안녕하세요. 진동규 프로입니다. 프로의 행마 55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붙이고 젖혔을 때 백이 사실 뻗는 수가 너무 당연해 보이는데 뻗는 수가 아니라 치받는 수가 저의 선택이었습니다. 일단 이 수는 안형과 함께 지금 백을 확실하게 튼튼하게 해서 흑을 끊고자 하는 의미가 있어요. 사실 보통 때는 이렇게 안 두는데 지금은 이 수가 훨씬 좋습니다. 자, 우선 뻗는 수는요, 흑이 뻗게 됩니다. 이때 일단 흑은 이쪽 들여다보는 것과 이쪽 들여다보는 것이 모두 선수인데요. 그렇다 보니까 백이 우선은 이렇게 끼워가는 노림을 사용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. 찌르면 여기 석점이 죽어버리죠. 게다가 비상시에 뭔가 이 들여다봐서 집을 만드는 것도 흑이 들여다보는 게 선수기 때문에 이거를 거꾸로 당하게 되면은 역시 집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. 물론 흑이 들여다볼 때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백의 안형이 취약하고 그 다음에 약점이 많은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. 자, 실전입니다. 치받았고요. 이으니까 지금 보시면은요, 흑이 손을 뺐는데 받더라도 막는 게 선수기 때문에 우선 얘가 쌍립이라 붙이고 끼우는 수를 쓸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흑이 이제 이쪽에 이었을 때 이쪽에 두 칸 뛰는 수가 남습니다. 지금 흑이 굉장히 백이 튼튼하기 때문에 안형을 만들기도 편하고 그 다음에 흑에게 뭔가 펀치를 날리기도 훨씬 더 편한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